만세. <laughs> 너무 좋아. 이렇게 투표하니까.
And the promise we made, just you and I. I remember all the laughter we shared, all the wishes we made upon the roof that dawn.
He's searching for that perfect situation, perfect love.
예, 안녕하세요. 예, 재외선거관 문남희 영사입니다. 아, 우리 동포분께서는 천오백십삼 명이 현재 등록이 돼 있어가지고 투표하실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투표를 하는데요. 투표 절차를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오셔서 후보자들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 확인을 확인하신 다음에 투표용지 교부석에서 투표용지를 받아서 기표소에 가서 기표를 하고 그 다음에 투표함에 기표된 투표용지를 집어넣으면 모든 절차가 마치겠습니다. 우리 동포분들께서 천오백여 명이 등록을 하셨기 때문에 천 명 이상이 투표하실 것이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동포분들께서 많이 참여해 주셔서 주권 행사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그동안 홍보를 해오면서 저 영사님께서 어, 많은 교회분, 많은 교회도 찾아가셨고 많은 목사님들께서 도움도 주시고 하셔, 하셔가지고 많은 분들께서 이제 신청 접수를 해주셨는데 아마도 이제 오늘 이제 투표를 시작하였고요. 아마도 많은 분들이 오셔서 투표를 해주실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어, 사월 십일일에 실시하는 총선에 어, 재외 국민들은 오늘부터 육 일간 실시하게 됩니다. 앞으로 우리 해외 교민들의 이 관심도와 그리고, 어, 협조하에, 어, 많은, 어, 성과가 있기를 기대합니다. 특히 브라질 교민들은 처음 실시되는 이 선거에, 어, 잘 준비된 그 홍보와 안내로, 어, 잘 진행되고 있는 걸로, 어, 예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재외선거관리위원장 이도찬입니다. 어, 이번에 실시되는 십구 대 총선에서, 어, 재외 국민들의, 어, 투표가 처음으로 실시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교민들에게는, 어, 공직한 선거를 위해서, 어, 절도 있고 체계적인 이런 선거를 배울 수 있는 그 새로운 문화가 정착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교민들의 관심과 협조가 이번 선거에서 교민사회의 질서를 바로잡는 데 큰 역할과 몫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어, 당에 대한 걸 지금 찍었는데 좀 아니라 흐뭇하죠. 뭐 여기 와서 투표한다는 것이 재외 와서 그건 뭐 처음 느끼는 거니까 좀 감회가 다르네요. 제가 한국에서 나온 데도 한 오 년 돼 가는데 처음 이거 <laughs> 와서 하니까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뭐 그, 그 이상 뭐, 뭐 얘기할 게 뭐 있습니까?
어, 해외 비록 살지만 항상 그 에, 한국인이라는 그 자부심을 갖고 살았고 또 그만큼 또 우리도 또 한 국민으로서 의무를 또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 되도록이면 저 제일 저 일타로 와서 저 투표를 했으면 해서 그런 마음인데 그렇게 안 돼가지고 아쉬웠는데 하여튼 어쨌든 어 저도 뭐 이민생활 지금 삼십, 사십 년이 넘었지만 어 모든 그 어 브라질 교포들이 같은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같이 동참했으면 그런 마음으로 투표에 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열세 살 때 이민을 왔어요. 그래서 브라질에 살면서 어, 브라질 사람도 아니고 뭐 한국 사람은 한국 사람인데 이렇게 계속 이렇게 이방인으로 살다가 이렇게 투표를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전. 그래서 요번에 이렇게 이런 기회가 있어서 어, 저도 이렇게 음, 어디에 소속돼 있다는 그런 그런 기분? 뭐? 뭐라 그래야 되나? 예, 이렇게 어디 이렇게 참가한다는 거, 그게 참 좋아요, 지금. 그래서, 어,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우리나라가, 음, 이렇게 바른 정치인이 나와서, 에, 나라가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런 바람으로 오늘도 이렇게, 어, 일하러 가다가 이렇게 나와서 투표를 했어요.